Fluid Mask 3 강좌입니다. 이 이미지의 배경을 한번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elete Brush 중에 제일 아래에 있는 Delete Global Brush를 한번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아마 strength가 0으로 설정되어 있을 겁니다. 자, 클릭을 흰색 부분에 했더니, 배경 부분에 했더니, 자, 이렇게 Delete Mask 영역이 설정이 됐어요. 자, 이 부분도 같이 설정이 되면 좋겠는데 안 됐습니다. 그죠? Control Z. 자, 이번에는 strength를 7, 제일 높은 단계로 올려놓고 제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했더니, 자, 이 부분까지 이렇게 Delete Mask가 잘 설정이 됐어요. 그런데 문제는 안쪽에도 비슷한 계열이 있기 때문에 안쪽에도 선택이 됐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지워줘야죠. 자, 이번엔 지우개 tool을 한번 이용을 해서 Delete, Erase, Exact Brush 이용을 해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제가. 자, 브러쉬를 지우는, 브러쉬가 아니라 마스크를 지우는 지우개입니다. 마스크를 지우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안쪽 부분에 설정되어 있었던 Delete Mask, Delete Mask 다 지웠습니다. 자, 이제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Fill, Auto Fill with Keep 눌러서 안쪽 부분을 전부 Keep Mask 영역으로 지정을 해줬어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바로 하시면은 머리카락 부분이 좀 부자연스러워요. 그죠? 그래서 Blend Tool 있죠? Blend Brush를 이용을 해서 머리카락 주변부는 우리가 Blend Brush를 이용을 해서 칠을 별도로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예, 됐어요. 됐습니다. 자, Cutout 눌러볼까요? 네, Cutout 눌러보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작업이 됐어요. 자, 파일에서 Save and Apply 적용합니다. 자, 그러면, 네, 이렇게 머리카락 부분이 자연스럽게 분리가 됐어요. 자, 원상태고요. 원상태고요. 배경을 지금 바꿔서 분리해서 새로운 배경으로 change를 했습니다. 아주 섬세하게 작업이 이루어졌네요. 네, Fluid Mask 3 강좌였습니다.